조류 독감이 퍼지거나 하면 우린 조류를 먹어.
제일 처음에 신병이 들어와가지고 해야 되는 게
철빠따로 선임들이 때리기 시작하는데
이라고 얘기를 하면 넌 이제 그, 그 자리 끝이야, 끝.
외국인 여자친구 꽃신을 신겨준 케이스인데 이게 여기서 육십 도 올라가면서 충 딱 올라와서 성.
어,
하나, 둘, 셋!
충성.
누구부터 하실래요? 자기소개를.
형님 먼저 해야지.
나 같으면 해라.
오빠가 먼저?
나다 싶으면 해라.
아, 이게 그 군대에서 나온 그런 나 같으면 해라 이러면 나 같으면 해야 돼. 나는 이상진이고 육군 어학병으로 입대를 해서.
아, 나는 남인경이고 지금 이 학년이고 군대는 해군. 확실히 갔다 와서 느끼는 거는 아 진짜 이건 일찍 갔다 오면 갔다 와서 괜찮다.
그렇지. 나는 이제 일 학년을 끝나고 갔다 왔는데 지금 다시 돌아가라면은 더 일찍 갔을 법한데 지금 혹시라도 후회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고민하지 말고 바로.
근데 늦게 가면은 너보다 한 세네 살 어린 애들한테 존댓말을 해야 돼.
아, 근데 존댓말만 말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막 그 사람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되니까 약간 이 년 동안 약간 좀 굴욕적인 그런 게 있지.
그지? 아 그거 있잖아, 그거 압존법. 그랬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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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압존법.
개빡쳐 진짜. 내가 부사관이고 얘가 장교라고 쳐봐. 근데 얘가 너한테 야 윤경이 지금 뭐 하냐 라고 하면은 너는 얘한테 어떻게 대답할 거야?
어드레스 해야 돼.
윤경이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음 그지?
내가 얘들 계급이 하사야, 얘가 대위야 이렇게 해 이라고 얘기를 하면 넌 이제 그, 그 자리 끝이야, 끝.
응. 아, 하사님께서는 왜?
얘가 지금 내보다 나보다 계급이 높잖아. 근데 계급이 더 높은 사람이 너한테 더 계급이 낮은 사람 얘기를 하면은 너도 날 낮춰 불러야 돼.
하사는 이라고 해?
어, 남하사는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지. 남하사는.
이게 제일 짱나는 거는 병사들끼리야.
아, 그렇지.
병사들끼리는 계급이 아니라 기수로 따지거든.
음.
제일 처음에 신병이 들어와가지고 해야 되는 게 네 윗사람들 기수 다 외우는 거야. 서열을 머리에 정리를 해놔야 말실수를 안 하거든. 야, 쟤 뭐하고 있냐 이러면은 누구누구 님은 이러면 님? 이러면서 너 내, 내가 너의 몇 개인지 알아? 이러고.
그리고 우리는 분명 다나카가 폐지됐다고 듣고 들어갔는데 뭐, 뭐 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라 했냐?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내가 아는 건 뭐고 내가 모르는 건 뭔가.
그지?
나는 싫었던 게 외국 대학에서 있다가 왔다 하니까는 업무를 다 맡기는 거야. 영어랑 뭐 다, 다, 다 맡겨. 그래가지고 막 야근도 하고 뭐 내가 왜 끌려와서 야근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한 시간에 사백 원 받으면서 내 후임도 어학병이었는데 말했지. 네 정체를 밝히지 말라. 윤경이 이게 괜히 괜히 이렇게 된 게 아니라고.
음, 맘 잡고 운동하면은 진짜 몸 만들기는 군대가 최고인 것 같긴 해. 일과가 진짜 단순하거든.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여섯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자유시간. 폰도 못 썼으니까 우리는 그 뭐야 싸지방 써야 됐거든? 근데 이 컴퓨터가 한 스무 대 있는데 사는 애들은 백 명이 넘잖아. 그러면 진짜 그냥 경쟁이 치열한 거야. 근데 딱 두 시간 반이 있으면 진짜 딱 운동하고 씻고 그렇게 딱 좋은 시간이거든. 그래서 군대 가가지고 진짜 제대로 스케줄 잡고 운동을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군대에서 몸이 제일 좋다는 거지. 나오고 나면은 이제 술 마시고 뭐 놀고 하면서 그 유지가 안 돼.
아, 그런 게 있어. 훈련소 들어갔는데 훈련소 들어가면 이제 뉴스를 못 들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다 계란, 치킨 뭐 이런 게 다 나오는 거야. 그때 알았지. 아, 조류 독감이 퍼지고 있구나. 조류 독감이 퍼지거나 하면 우린 조류를 먹어. 음,
밥은 진짜 더럽게 맛이 없어. 식감은 무슨 고무 같은 게
이게 사람이 먹어도 되나? 할 정도의 음식이 나올 때도 있는데.
먹는 거에서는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
인정.
어.
그러니까 나는 이제 외국인 여자친구 꽃신을 신겨준 케이스인데 굉장히 힘들었지. 이제 훈련소에 들어가면 인편을 쓰게 되는데 인편을 쓸 수 있는 기준이 공인인증서나 아이핀이 있어야 되는데 외국인은 없잖아. 그래서 항상 이제 다른 친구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좀 편지 내용이 좀 드러나게 되고 하니까 약간 외국에 있으니까 휴가를 맞춰서 이제 그 친구가 와줬거든. 그럼 날짜 맞추는 거, 그리고 비용 이런 것도 뭐 있었고 외박 나가서 볼 수도 없고 하니까. 아, 나 너무 많아.
훈련 받을 때만 해도 <laughs> 진짜 사람 진짜 싫어하게 돼. 군대가 약간 그거잖아. 연대 책임을 우선으로 하거든. 그러면 훈련도 항상 다 같이 받고 막 영화 같은 거 보면 다 같이 막 발 맞춰서 걷고 그러는 거 있잖아. 옆으로 도는 것까지 대형 다 똑같이 맞춰서 걷고.
음.
근데 그런 거를 한 백 명을 다 같이 시킨다고 해봐. 확률적으로 백 명 중에 한 명은 무조건 띨빵한 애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얘가 한 번만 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매번 똑같은 거에서 계속 실수를 해. 그럴 때마다 이제 교관들이 팔굽혀펴기 십 회 실시. 막판에는 그냥 다들 조용하게 욕하고 돌아가면 걔한테 엄청 뭐라 하고 걔는 또 지도 잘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또 어쩔 수 없고.
아유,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딱 하나 떠오르는 게 사무 일을 보고 있었는데 이등병이었지. 그러니까 갓 들어온 완전 신병. 근데 오타가 났어. 너 오타 한 번만 내면 죽는다 이러는 거야, 간부가. 그래서 와, 씨, 오타를 어떻게 안 낼 수가 있지? 왜냐면 내가 한국 그게 서툴렀거든 그 당시에는. 그래서 하는데 또 났어. 너 뒤졌다 이러면서 선, 선임들 두 명을 데리고 오는 거야. 철빠따로 선임들을 때리기 시작하는데 어 나는 내가 맞는 것도 아닌데 와 죽겠는 거야 나 진짜.
아 진짜?
군대는 내리갈굼이 있어요. 그 간부가 원했던 거는 자기가 선임들을 때리고 그 선임들이 나를 더 때리길 암묵적으로 이제 바랬던 모양인데 우리 선임들은 이제 좋아가지고 다행히도 나한테 아무것도 안 했, 말도 안 했는데 내가 볼 땐 처음에 겁줘서 더 잘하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 난 충격이었지. 와 이럴 수가 있나. 아, 여기서 하나만 말하자면 내가 방금 말한 그 때리는 이거는 이제 많이 없어. 이걸 보는 사람들이 또 오해할 수가 있으니까 거의 없지. 거의 없지. 나는 각개전투. 나는 난 각개전투가 싫었어. 돌밭을 기게 하는 거야. 근데 원래는 돌밭을 기는 게 아니었어. 풀이 자라 있었어야 되는데 풀이 없는 거야. 이거 하고 나서 보니까 막 피가 나 있더라고. 그게 여름이었거든. 팔월. 땀나지 피나지 따갑더라고. 막 찐득거리고 더럽고 막 하루 종일 못 씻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거 거기서 했는데 비 오는 날은 진흙탕에서 피는 안 나지.
아, 아 그렇겠다.
근데 뒤로 누워가지고 이게 발로 이렇게 딱 밀면서 가야 되는 게 있거든. 진흙 물이 목을 통해서 온몸을 다 이렇게 감싸는 거야. 아 그때 그 느낌이란.
방금 느꼈어. 너무 싫다. 야.
뭐 화생방도 숨 한 번 잘못 쉬면은 엄청 아프지.
들어가가지고 그냥 가만히 서 있게 한 다음에 중간에 이제 한번 이렇게 풀게 하거든, 요 정화통을. 근데 푼 다음에 우리가 한 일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 서로가 서로 거를 잠궈주게 하는 거야. 모두가 다 잠궈지고 완료가 안 됐다면은 계속 그 자리에 멈추고 서 있게 하는 거야. 그럼 사실 일 분이 아니라 한 이 분, 삼 분 가까이 이걸 계속 참아야 되잖아. 폐활량이 좋으면 그걸 숨 참고 이렇게 기다릴 수가 있거든. 나는 참으라 했다가 실패한 케이스야. 게다가 그때 기침 좀 하고 있었거든. 그럼 진짜 최악이야. 참, 참고 있다가 어 참고 있다가 딱 숨을 딱 내뱉고 훅 들어 마시잖아.
아, 참을 수가 없으니까.
그게 다 들어와. 그럼 기침을 하지? 그럼 숨을 또 들여 마시지? 그럼 계속 마시게 돼. 눈물도 흐르고 콧물도 흐르고 피부가 완전 장난 아니게 따가운데 숨도 못 쉬겠고 돌아버리겠는 거야.
음.
군대 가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을 할 때랑 안 할 때를 너가 자의적으로 잘 해석을 해가지고 뺄 수 있을 때 열심히 빼는 거. 일을 시킨다고 다 하지 말고 어떻게든 농땡이를 피워가지고 시키는 거 이십 퍼센트만 하더라도 백 퍼센트 한 거 같이 보이는 거.
예.
구라를 잘 치는 거. 사람 어,
어우, 이거 너무, 너무 중요해 이거. 거짓말을 잘해야 돼.
어 진짜 잘해야 돼. 이게 안 오면 돼.
너가 이제 화를 피하는 방법을 배워야 된다 이거지.
어, 그지?
나는 딴 것보다도 잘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처음 보는 사람들이니까 잘 보이고 싶고 해서 이제 열심히 하지만 그게 어느 순간 너의 기준이 된다니까.
응,
어, 얘는 처음에 왔을 때 이만큼 했는데 왜 갈수록 안 해?
그지?
최고는 아예 못 해버리면 어, 안 시켜.
안 시키지 그냥 짱나서 주변에서.
네 자존심이 안 내켜 할 수도 있는데 일 년 반 동안은 좀 안 하고 못하는 척 해도 너한테 해가 되기는커녕 득이 될 수도 있다.
응, 응. 진짜 잔머리를 잘 굴려야 돼.
숨어 있어라.
어, 진짜로. 그래서 내 마투임이 진짜 마음 오지게 먹고 들어온 거야.
어. 음.
아무것도 못해, 애가.
야, 똑똑한 거야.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마다 항상 우리들끼리는 이렇게 말했어. 와, 쟨 천재다. 와, 왜 우린 저걸 못했지?
아예 처음부터 완벽하게 진짜 네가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애라는 인식을 심어주지 않으면은 주변에서 아, 진짜 잔대가리 굴린다 이러고 오히려 더 시킬 수가 있어. 그래서 이제 하려면은 진짜 처음부터 완벽하게 마스터 플랜을 짜 연습을 해서 들어가야 돼. 근데 사회 나와서 이런 짓 하면 끝장나는 거고.
음, 군대에서만.
어.
군대에서만.
어, 마지막 코멘트는 군대는 안 갈 수 있으면은 안 가는 게 좋다.
아씨, 많은데. 나는 일 분 일 초가 싫었거든? 내가 거기 있는 시간에 일 분 일 초 내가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하여튼 그랬어. 다 그렇잖아. 근데 돌아보면 난 좋은 사람들 되게 많이 만났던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약간 자기 수양한다는 느낌으로 굳이 가야 된다면 최대한 득을 챙기는 게 좋은 것 같고, 난 갔다 온 걸 후회는 안 하는데 이 년 전으로 돌아가서 갈래 안 갈래 하면 절대 안 가겠지.
좋은 점이 없진 않은데 그 좋은 점은 다른 데에서도 얻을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하시죠.
자, 시작!
배성.
<laughs>